조금 예를 들면 조금 더 나가면 이런 부동산을 갖고 있으면 서로가 민폐죠.
네.
이런 케이스가 제일 많은 케이스 뭐가 있을까요?
기획부동산. <laughs> 산 쪼개가지고 파는 거예요.
아, 그거는 애초에 의도가 그랬고, 애초에 의도가 이런 임야 같은 거 낙찰 경매로 싸게 받아서 쪼갠 거죠.
개집해가지고. 예.
이거를 다 일일이 팔았죠.
네. 전화로.
폰팅해서 아는 사람들 또 지인들 통해서 수당 많이 줄 테니 뭣도 모르고 사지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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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많이들 엮였습니다.
나쁜
그래서 기본적으로 말씀드리면 사용하려면 옆에 사람들 동의를 얻어야 되는 것처럼 지분만 있을 뿐이지 내가 어디에 있는지 모르는 거예요. 이 사람들 다 무작위로 동의를 받아야 동의를 해주냐고요.
음.
사용 수익 못하죠. 대출 받을 수 없지요. 옆에 사람들 다 보증해야 되는데.
이게 딱 그거네. 10분이니까 10가지로 딱 이거네.
그렇죠. 애로사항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 사게 되면은 큰일 나는 부분이다.
아,
그래서 이런 걸 방지하기 위해서 지금 이거 일단 기본적으로 땅을 뭘 했죠? 지금 분할했죠. 그렇죠. 한 땅을 분할을 자기 회사 명의로 막 했지요. 이런 것들을 방지하기 위해서 이 분할도 허가제로 바뀝니다. 어째? 2006년 3월 8일부터
해가지고.
기획부동산에서 피해를 너무 많이 보기 때문에 이런 목적을 가지고 분할한다 그러면 촘촘히 쪼갤 거 아니에요.
음.
그렇기 때문에 도시지역이 아닌 도시지역에서 주거, 상업, 공업지역을 뺀 녹지지역이나 관리지역, 농림지역, 자연환경 보전지역에 있는 지역에 있어서 토지만큼은 건축법이나 그 해당 지자체가 허용하는 범위 이상으로 분할만 가능한 겁니다. 이게 촘촘히 분할 못한다는 얘기인 거예요. 그것도 허가를 받아야 됩니다.
아, 아.
이걸 방지하기 위해서.
그럼 지금,
근데 지금도 머리 좋은 기획부동산들이 많이 생기죠. 단적인 예를 들면 이 지역을 구분할 때 선을 그어놓고 표시한 게 아니죠. 국가는 안단 말입니다. 근데 개인은 모르죠. 단적인 예를 들게요. 예를 들면 남양주 같은 경우가 특히 그랬고 용인 같은 경우가 그렇습니다. 표현이 뭐하는데 수정법이라고 있어요. 수도권 정비계획법이라고 그래가지고 도시를, 이 국가를 과밀억제권역이 있었고 성장관리권역이 있고 자연보존권역으로 나눈 게 있었습니다. 이 과밀억제권역이 뭐죠? 16개 시인데 서울을 포함한 잘 사는 시들. 그러니까 개발이 많이 됐겠죠. 여기 있는 사람 좀 외곽으로 빼야 되겠죠. 그래서 성장관리 권역을 만들어 놓습니다. 이 과밀억제권역이 서울을 포함해서 잘 사는 동네에서 여기 너무 포화 상태다 보니까 야, 이쪽으로 나와. 성장관리 권역으로 만들어집니다. 여기가 파주, 뭐 포천, 평택, 안성, 김포 이런 곳들이에요. 그래서 이런 데다 신도시도 만들어주고 운정신도시, 김포, 한강신도시 사람들 빠져나오게끔 하기 위해서 신도시도 만들어주고 대학도 유치해주고 그다음에 관공서도 만들어주고 산업단지도 유치한 겁니다. 왜? 사람들 일로 빼기 위해서. 그런데 예를 들면 제가 말씀드리고 하자면 이 경계선 있잖아요. 이 경계선. 이 경계선을 크게 그려볼게요. 지금 여기가 개발 다 된 곳이에요. 여기 개발될 곳입니다. 그런데 여기에 사람이 서 있다 그러면, 이걸 마주보고 서 있다 그러면 누군가 여기 사람들 봉고차 테러 데려와서 여기가 보세요. 이 개발됐으니 여기 개발됩니다라고 보여주면 믿겠습니까? 안 믿겠습니까?
있죠. 있죠.
믿지요. 발 하나 38선처럼 발 한 번 넘어가는 게 군사분계선 넘어가느냐 안 넘어가는 그 차이인 것처럼 여기는 국가가 정해놓은 선이 있어요. 일반인이 이것만 보고 여기 개발되겠구나라고 생각해서 한 구자 두 구자 몽창 때려 박는 거죠. 여기를 이렇게 만들어 놓는 거죠. 근데 결국 여기 개발된다는 건 얘기가 개발 안 된다는 얘기인 겁니다.
안 되지. 선을 그어놨으니까.
왜냐하면 다시 말하지만 과밀억제권역 성장관리권역 될 수 있어요. 그러나 여기는 자연보존권역입니다. 북한강, 남한강 흐르는 곳이에요. 옛날에 말씀드렸지만 양평, 가평, 여주, 이천, 광주 이런 데는 상수원 보호구역에서 개발 자체가 안 됐어요. 그렇지만 하도 사람들이 들어오고 전망 좋고 너무 풍경이 좋다 보니까 지금 조금 개발됐습니다만 지금 말한 대로 여기 수질 보호구역이에요. 상수원 보호구역이란 말이에요. 이런 데 개발됐습니다. 이런 데 가서 이걸 보여주면 사람들이 될 줄 알고 들어가지만 결국은 개발이 안 되는 곳, 땅을 사면 안 된다. 얘기 길었으면 이런 차원인 겁니다.